예, 서울식품전 왔습니다. 여기 서울식품전 크게 두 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일 전시장, 이 전시장 구성되어 있고, 일 전시장은 주로 식품, 이 전시장이 식품기기, 그리고 포장기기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일 전시장 예, 출입구입니다. 여기 현장 등록하게 되어 있고요. 예, 안내 데스크도 있고 현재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전시장 안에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식품, 식품 첨가물 주로 전시하고 있는 곳이고요. 여러 업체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국제관입니다. 어, 중국관도 있고 일본도 있고, 네, 여러 군데 많이 네, 들어와 있습니다. 네, 태경농산 부스도 나와 있습니다. 여기 농심 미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농심 미분 촬영 왔고요. 어, 오늘은 어, 농심 미분 정상규 팀장님, 예, 께서 간단하게 우리 미분 홍보를 좀 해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예 아닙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사장님. 네, 저희는 농심 미분이고 지금 식품 전시회 사 일째 오늘 마지막 철수하기 한 시간 전에 오셔가지고 지금 많이 지친 상태인데 그래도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죄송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저희는 쌀가루로 그 다양한 식품 소재로서 뭐 라면용, 빵용, 떡용, 뭐 rice breadcrumb용, 돈가스, 치킨 다양한 식품 소재로 지금 쌀가루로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매번 이 식품대전 올 때마다 이 미분이 항상 이 자리를 잘 잡아가시는 것 같아요.
네네. 예.
우리 미분이 가지고 있는 제품이 쌀가루, 튀김가루,
네. 네. 네, 쌀가루, 튀김가루, 뭐 떡용 쌀가루, 뭐 국산, 수입산, 뭐 면을 만드는 쌀가루, 면용 일 호, 면용 이 호, 면용 삼 호, 그 다음에 농심 안성탕면에 공급하는 뭐 쌀가루, 프리미엄 쌀.
그리고 부침가루. 예. 네네. 네.
농!
심!
미분! 지금 이곳은 농심 미분입니다.
네, 저희는 쌀을 분쇄해서 다양한 식품 소재를 만들어서 이 차 가공 물성에 맞도록 제품 개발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근데 제가 봤는데 이 쌀튀김가루, 뭐 쌀부침가루라고 되어 있어요.
예.
그렇다면 과연 밀가루가 전혀 들어있지 않을까요?
네, 여기 보시는 제품은 밀가루가 단 일 퍼센트도 포함되지 않아서 속이 영 점 일 퍼센트도.
영 점 일 퍼센트도? 오!
예. 그래서 속이 굉장히 편하고 그 아이들이나 어르신들, 우리가 밥심, 밥심으로 버티잖아요.
네. 그럼요. 한국인은 밥심이죠.
네, 밥을 먹는 것 같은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농심미분 쌀 부침가루, 쌀 튀김가루 많이 사랑해주세요.
야, 사랑해주세요.
여긴 제이 전시장, 어, 포장 기기, 기구 쪽 섹션입니다. 어, 이 업체들 중에, 어, 관심 가는 거 있으면 한번 한두 군데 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자레인지 돌리면 뚜껑을 개봉하지 않고도 여기서 앞이 나오게. 아, 이게, 아, 이렇게 호치키스 있을 때, 와, 자동으로 묶음. 네, 이런 식으로 신기하죠? 자동으로 묶어줍니다. 자, 엔지니어링이고요.